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우리 지역 현안 짚어보고 있습니다.
오늘은 마지막 순서로 국립의대 신설 등 굵직한 과제가 쌓여있는 예산군 현안을 들여다봅니다. 임희정 기자의 보도입니다.
예산군을 비롯한 충남 서북부 지역의 주요 현안은 열악한 의료 인프라 개선 문제입니다. 인구 천 명당 충남 지역 활동 의사 수는 일 점 오 명, 예산 등 서북부 지역은 영 점 팔칠 명으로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. 때문에 주민들은 한 시간 가까이 떨어진 천안 등으로 원정 진료를 다니고 있습니다.
병원을 많이 가요. 그런데 가면 천안으로 가잖아. 그래서 그 천안 순천향병원으로 많이 가고 또 큰 수술은 서울로 많이 가지. 내포에다가 설치하면은 아마 많이 이용이 될 것 같아. 예산서도 요 내포가 얼마 안 되니까 거리가 천안보다 훨씬 가까우니까.
불편하지. 큰 데로 여긴 큰 데가 없으니까. 음. 큰 거 하나 생겨도 좋지. 음. 가까운 데. 면 천안 아니면 뭐 서울 그런 데로 가니까. 여기는 큰 병원이 없어. 어려워 그래서.
전 정부 지역 공약에 지역 의대와 국립대학병원 신설 등이 포함되면서 의대 설립 부지까지 확보했지만 사업은 여전히 제자리 걸음입니다. 지지부진한 수도권 공공기관 이전도 지역의 주요 현안 중 하나입니다. 당초 계획보다 내포 신도시의 발전 속도가 더딘 상황. 혁신도시 지정 이후 사 년이 넘도록 내포 신도시로 이전한 수도권 공공기관은 한 곳도 없습니다. 충남도와 예산군은 공공기관 이전 시 지자체에 우선 선택권을 부여하는 이른바 드래프트제를 요구할 계획입니다.
대선 공약과제로 이제 공공기관 이전을 이제 건의드린 바 있었고요. 그리고 또 다행히도 여야 후보께서 이제 공공기관 이전을 조속히 추진하겠다는 공약을 내걸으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수도권 공공기관에 대한 그 집중 홍보를 통해서 이 분위기를 차기 정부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을 할 거고요.
대통령 선거가 이 주도 남지 않은 가운데 후보들이 공공기관 지방 이전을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는 상황. 실질적인 사업 추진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지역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헬로tv뉴스 임희정입니다.